사람은 곤혹스러운 일을 만나거나 책임 추궁을 당할 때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하여 본능적으로 변명을 사용하고 싶어 하는데요. 그러나 이런 변명은 잠시의 소나기를 피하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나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변명보다는 차라리 인정과 수용하는 것이 훨씬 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울의 변명과 하나님의 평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이고요. 그 중에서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변명보다 수용하면 좋았을 것을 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시대 때 사람 지으신 것을 한탄하셨습니다. 그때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속적인 사람들과 섞여 살면서 타락했기 때문인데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사울왕을 세우신 것을 후회하십니다. 이것은 뭐를 암시하죠? 홍수 심판이 있었던 것처럼 사울 인생에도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보여줍니다. 사무엘은 이 일 때문에 근심하며 온밤을 부르짖었는데 정작 사울 본인은 의기양양하게 자신을 위한 기념비를 세웠고 사울을 만나자 자신이 여호와의 명령을 완수했다고 자랑했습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그럼 내 귀에 들리는 양과 소의 소리는 무슨 소리입니까? 왜 이것을 살려왔습니까? 라고 추궁합니다. 그러자 사울이 변명하기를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 전리품으로 가져온 것인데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좋은 소와 양을 골라온 것이다 라고 둘러댔습니다. 그건 백성이 한 일이지 자신에게는 책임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 말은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 변명이었어요. 왜냐하면 정말 사울이 제사를 드리려고 했다면 길갈이 아니라 언약궤가 있는 이십 킬로미터는 더 가까운 기럇 여아림으로 갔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갈멜에서 길갈까지는 좋게 백 킬로미터는 되는 거리였습니다. 그런 먼 거리를 가축대를 이끌고 이동했다는 것은 그것들을 자기 소유로 삼지 않으려 했다는 것 자체가 누구도 믿을 수 없는 뻔한 거짓말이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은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할 때처럼 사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엄숙히 전합니다. 그 내용은 여호와께서 작은 당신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시고 왕의 길로 보내셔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셨는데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끌고 왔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은 사울왕에게 아주 중요한 말을 하는데요. 이 말은 사무엘상 전체에서 핵심이 되는 구절이자 하나님께서 사울을 보고 평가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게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인데요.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하나님은 사울왕에게 두 번이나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반복해서 죄를 부인하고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결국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왕위를 빼앗아 다시 왕이 되지 못하게 하실 것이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신앙인의 핵심을 짚어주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뭘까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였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수많은 제물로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없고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제사는 순종의 제사라는 것입니다. 자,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인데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고 있을까요? 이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실까요? 첫 번째는 변명은 사람에게 통용될 수 있으나 하나님에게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울왕은 자기가 전쟁을 이끄는 위치에 있으면서도 수하들의 군사들이 무슨 일을 했는지 모르는 것처럼 변명했습니다. 그 변명은 알고 보면 자기 합리화죠. 그는 끝까지 자신의 죄를 은폐하려고 했고 심지어 하나님의 사람도 속이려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사울이요, 하나님께 잘못했습니다. 좋은 가축들을 다 죽이는 것은 합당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이제라도 솔직히 내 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빕니다 라고 했다면 그는 분명히 용서받았을 것이요, 그의 가문도 멸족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잠언서 이십팔 장 십삼 절에 보세요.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해요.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 보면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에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말씀들은 하나님의 속죄 약속입니다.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실까요? 두 번째, 십칠 절에 보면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러니까 사울이 스스로 작게 여길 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는 영광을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의 말을 통해서 우리에게 스스로 낮아지면 높아질 만큼의 공간이 커짐을 가르쳐 주신다고 믿습니다.
사울이 겸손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모든 상황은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왔을 것입니다. 사무엘이 블레셋 전투에서 패하여 전사하는 것으로 허무하게 끝나지는 않았을 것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반면 다윗을 보세요. 그가 끝까지 하나님께 겸손했을 때 하나님께 어떤 복을 받았습니까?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다윗 언약이 나오는데 그 다윗 언약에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약속을 받았습니다. 사울과 다윗의 결정적인 차이가 뭘까요? 결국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사울은 변명했고 다윗은 솔직히 시인하고 침상을 띄우는 회개를 했다는 점입니다. 이 둘은 이스라엘의 왕인데 모두 다 죄를 지었고 하나님의 뜻에 의도적으로 불순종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는 자기 칼에 엎드려 죽고 또 하나는 이스라엘의 가장 훌륭한 왕이 되었습니다. 결과의 차이는 결국 겸손의 차이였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것은 뭔가요? 여러분은 사울왕이 되려고 하십니까? 자신도 모르게 말이에요. 아니면 다윗왕처럼 살고 복을 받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든 다 되는 게 아니라 절대로 선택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성도가 살아갈 때 절대로 선택하면 안 되는 것, 그것은 사울왕의 길입니다. 오늘 말씀 잊지 마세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랑하는 성장큐티 가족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가 오늘 또 순종해야 될 것을 구하는 여러분과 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울왕의 길이 아니라 다윗왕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변명보다 수용으로, 교만보다 겸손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사울의 변명을 보았습니다. 변명은 결코 하나님의 평가를 좋아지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 앞에서 변명보다 수용하게 하시고 스스로 낮아져서 하나님께서 귀한 자리에 높이시는 그 놀라운 영광의 결과를 보는 성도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말씀을 마음에 간직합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 인생이 바뀌게 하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표대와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